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각인 진입 방법 및 각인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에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는 각인이라는 시스템을 내놓았습니다. 각인은 등급에 따라 추가 옵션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캐릭터를 좀 더 강하게 만들어주지만 그만큼 사행성이 의심되기도 합니다. 먼저 각인 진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메뉴에 각인이라는 아이콘을 활성화를 되게 하려면 메인 퀘스트 요툰하임 사 장 재료 이송을 클리어를 해야지 각인 탭이 활성화가 됩니다. 각인 슬롯에는 총 다섯 개가 존재를 하고요. 한 개의 각인 슬롯에는 세 개의 추가 옵션을 부여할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각인에는 일반, 영웅, 전설 등급이 존재하며 일반은 흰색, 영웅은 보라색, 전설은 노란색으로 표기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세 개의 부여된 각인 능력치 중에서 가장 낮은 등급이 각인 옵션 등급으로 결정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첫 번째, 부여된 각인 옵션 등급이 일반, 전설, 전설 경우에는 최종 각인 등급은 일반이 되고요. 두 번째, 부여된 각인 옵션 등급이 전설, 전설, 영웅 이럴 경우에는 최종 각인 등급은 영웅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각인창에서는 기본 옵션으로 진행이 되지만 두 번째 각인창부터는 옵션에도 등급이 부여가 됩니다. 일반 옵션, 영웅 옵션, 전설 옵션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고요. 각 각인창마다 얻을 수 있는 능력들은 다른 것도 있지만 중복되는 옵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각인 옵션 목록에는 치명타 확률이 있지만 두 번째 각인 옵션 목록에는 치명타 확률이 없습니다. 대신 첫 번째 각인 옵션 목록에 없는 다른 능력치가 존재합니다. 마우스로 제가 표시해드리는 옵션 칸은 최종 등급을 나타내고 있고요. 제 두 번째 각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영웅, 전설이라서 최종 일반 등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 각인 슬롯을 오픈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옵션이 전부 동일한 같은 옵션일 경우 그 다음 슬롯이 개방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슬롯까지 개방할 경우에는 왼쪽 상단을 보시면 추가 효과가 발동하는데요. 각인한 다섯 개의 슬롯 중에서 제일 낮은 등급 옵션에 맞춰서 추가 효과가 결정된다는 개같은 소리를 하고는 합니다. 한마디로 말이 좋아서 스펙을 올려주는 각인이지 이거 완전 빠찡꼬, 각인 이야기, 각인 랜드나 마찬가지입니다. 황금 각인 도장을 얻는 방법은 현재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캐시 샵에서 일반 상품 강화 세공을 들어가시면 매일 골드로 매일 삼 회씩 구매가 가능합니다. 총 구만 골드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그림자 성체 던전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제작을 통해 획득이 가능한데요. 메뉴에 제작, 재료에 성장 재료를 들어가시면 각인 도장 파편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각인 도장 파편은 어디서 얻을까요? 각인 도장 파편은 그림자 성체 그리고 발할라 대전을 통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각인 진입 방법 및 각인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흰튜브였습니다.